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먹방을 위해서 최대한 빨리 갔다 왔다. 오늘 먹을 먹방을 소개하지. 불닭볶음면, 올리브김, 보시쿨, 치즈, 고각김밥, 소세지, 롯데리아 케첩 2개. 형이 여기서 왜 나와? 오늘 먹을 음식 감사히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뭔가 느낌 싸한데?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자, 여러분들 시간이 왔다. 바로 그 시간이지. 다 같이 따라해! I say 보, you say 표! 보, 표, 보, 표! 그냥 보볼게. 자, 지금도 보볼게. 아니, 몇 번째 뭐하니? 얘들아, 보이니? 감사히 먹겠습니다. 치즈, 와우! 아, 씨발, 이거 앙 뭐 없나 이거? 아, 뭐 없을까? 아, 오케이, 뿔때 삐처리 가자. 지금 이 상황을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앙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챕터 2. 자, 이 국물이 적다고 무시하지 마라. 정말 소중하고 따이세찬 그런 국물이니까 여기에 넣고 보빌게. 국물이 없어도 좋다. 옆집 아저씨에게 빌려온 3일 된 김장김치가 있거든. <laughs> 한 숟갈 뜨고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저 아까 전에 김치 빌려간 옆집 보겸입니다. 네, 김치 솔직히 맛 존나 없습니다. 잘 먹었다. 드디어 오늘의 메인 메뉴다.
뭔가를 발라먹어야겠군. 훔쳐놓은 롯데리아 케찹. 인류는 정말 옛날부터 찍먹이냐 부먹이냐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지. 하지만 그 고민 내가 해결해주겠어. 부먹? No. 찍먹? No. 대세는 빨먹이다! 오늘도 이렇게 30시간 굶고 먹방, 5천원치 편의점 먹방 클리어. 아, 이거 콜라 내가 튀기려고 맘먹었거든? 이것도 좀 켜주면 안 돼, 그러면? 그러니까 무조건 내 옷에 뿌리려고 하는 거야, 그러니까. 튀기려고. 와, 역시 콜라네! 갈게. 마지막 남은 콜라 마무리 지을게. 잠깐만, 어떻게 하지? 그냥 마셔야 되나?